예, 입법부는 법을 만들고 행정부는 그 법을 집행하고 사법부는 법을 해석하는 기관이죠.
예.
이 세 기관은 국민 주권 아래에 있습니다. 국민으로부터 권력을 부여받았습니다. 맞죠?
예.
만약에 입법부가, 우리 헌법에는 입법권은 입법부 국회에 있다고 분명히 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입법부가 법을 만들어요. 지난 5월 1일에 법을 하나 만듭니다. 22대 대통령 선거 후보는 한덕수로 한다. 이런 법을 만듭니다. 이거 위헌입니까? 합헌입니까?
처분적 법률은 위헌적인 성격이 강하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처분적 법률도 있지만 그 자체로 국민 주권을 침해하고 있지 않습니까? 대통령의 선출권을 침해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 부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후보를 다 없애버리고 한덕수만 후보로 한다라는 입법을 하면 위헌이겠죠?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국회 문 닫아야겠죠, 그런 상황이면.
예.
그런데 5월 1일 날 사법부가 대통령 후보는 한덕수로 한다라는 판결을 한 거예요. 그게 맞으면 위헌적 판결 아닙니까? 사법부 문 닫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동의 못 하시겠죠? 그게 한덕수를 후보로 한다라는 그 의미라는 걸 지금 동의 못 하실 겁니다, 아마. 하지만 국민들은 그렇게 이해하고 있어요. 문제는 여기 있는 것입니다. 제가 그 이유를 설명드려 볼게요. 다음 페이지 보세요. 5월 1일 전원합의체 판결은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첫 번째는 후보를 교체하려는 의도가 있었고, 두 번째는 실질적으로 민주당의 후보를 못 내게 하는 그런 효과를 내는 것입니다. 한번 볼까요? 자, 4월 24일 날 2차 전원합의체 심리를 했고 표결을 했습니다. 그 뒤에 민주당은 4월 27일 날 대통령 후보를 확정해요. 그리고 확정된 이후인 5월 1일 날 파기환송 판결 선고해버리죠. 대통령 후보 안 된다라고 선언해버립니다. 그런데 5월 10일, 11일 날 후보 등록을 해야 됩니다. 민주당 입장에서는 경선 기간이 12일 걸렸어요. 이것도 엄청 압축했습니다. 왜냐하면 탄핵 직후에 60일 이내에 대통령 선거를 치러야 되기 때문에 12일로 최대한 압축했습니다. 그런데 아까 국민의힘도 계속 얘기합니다. 후보 교체하면 되지 않냐 이런 소리 하고 있는데 그게 지금 내심의 의사였겠죠. 근데 후보 교체도 못하게 만들어요. 보면 5월 1일 날 파기환송하면 5월 10일까지 민주당이 어떻게 후보를 교체합니까? 불가능해요. 경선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5월 15일 날 파기환송심 공판기일 잡습니다. 저때 파기환송심에 따라서 이재명 후보의 피선거권을 박탈시키려고 했겠죠. 그러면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실질적으로 민주당 후보를 없애겠다는 거예요. 민주당은 후보를 아예 낼 수조차 없습니다. 후보 등록일이 지났기 때문에. 그러니까 5월 1일 전원합의체 판결 그리고 그 뒤에 고등법원의 신속한 조치들은 22대 대통령 선거의 후보는 한덕수로 한다라는 판결을 한 거예요. 대법원이 그걸 한 겁니다, 지금. 국민주권을 이렇게 침해했어요. 위헌을 했습니다. 대법원 문 닫아야 돼요, 이 정도면. 그런데 아직도 상황 인식을 못하고 다른 얘기하시고 여기서 어떻게든 빠져나가려고만 하고 계시면 됩니까? 이게 현실인데요. 이게 현실. 사법부 독립은요, 다 좋습니다. 사법부 독립 계속 얘기하시는데 사법부 독립은 대법원장으로부터도 독립돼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 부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지금 대법원장으로부터 독립하지 못한 대법원 판결이 나왔기 때문에 법원의 신뢰가 나락으로 떨어진 겁니다. 그리고 대통령 후보를 한덕수로 만들겠다라고 선언했다라고 국민들이 평가를 지금도 하고 있고요. 여전히 그 의혹은 단 하나도 해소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대법원이 직접 스스로 해소해야 되는데 그걸 하나도 해소하지 못하고 있어요. 헌법 46조 2항 제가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국회의원은 국가 이익을 우선하여 양심에 따라 직무를 행한다. 좋은 얘기입니다. 모든 국회의원이 이렇게 양심에 따라서 국가 이익을 우선하고 직무를 행합니까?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솔직히.
그래야만 한다고 생각합니다.
현실은 그렇지 않다고 보십니까?
그런 측면도 있습니다.
그렇죠. 오늘 국민의힘 의원들도 보면 양심이 없어요. 다 도망갔습니다. 이게 현실이에요. 국민들은 이렇게 봅니다. 자, 헌법 103조 볼까요? 그렇게 금과옥조로 말씀하시는 사법부 독립이 있습니다. 법관은 헌법과 법률에 의하여 그 양심에 따라 독립하여 심판한다. 여기도 양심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국민들은요, 이 양심을 못 믿겠다는 거예요. 조희대 대법원장의 양심을 못 믿겠다고 지금 하는 겁니다. 국민들이. 그러면 이 양심을 못 믿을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국민들이 아무것도 못 해야 됩니까? 아니죠. 최소한 국민의 대표인 국회가 따져 물어야죠. 그러면 법원은 답할 의무가 있습니다. 이 103조는 법원이 항상 사법부 독립의 근거로 삼고 있습니다. 하지만 달리 보면요, 사법권을 남용하는 것에 대한 최소한의 안전장치입니다. 판사가 마음대로 재판하지 마. 최소한 양심은 지켜. 라는 최소한의 안전장치예요. 이것은 국민이 부여한 안전장치입니다. 그런데 그 안전장치를 조희대 대법원장이 풀어헤치고 그냥 직진해버렸습니다. 한덕수를 대통령 만들기 위해서. 이거 가만 지켜봐야 됩니까? 이 답답한 심정에 대해서 국민들이 호소하고 국회는 국민의 대표로서 헌법에 따라서 묻고 있는 거예요. 헌법 103조에 따라서 묻고 질타하는 것입니다. 이걸 피해가려고 하시면 안 돼요.
그 다음 한번 보실까요? 제가 계속 얘기하죠. 한덕수 프로젝트, 한덕수 대통령 만들기 프로젝트에 조희대 대법원장은 행동대장이었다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저 그림 한번 보죠. 한덕수 대통령 만들기,
네. 1분 넣어드리십시오.
한덕수 대통령 만들기 다행히 실패했습니다. 정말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서 실패했어요. 그런데 한덕수 프로젝트의 또 한 축은 뭐냐면 내란범들 풀어주기입니다. 그 내란범들 풀어주기, 그게 지금 진행되고 있어요. 봐봐요. 오늘도 내란범 풀어줬지 않습니까? 박성재를 어떻게 풀어줄 수 있습니까? 전 국민이 다 봤는데 이건 제2의 김학의 사건 아닌가요? 전 국민이 CCTV 다 봤는데 법원만 아니라고 합니다. 이건 제2의 김학의 사건이라고 저는 봐요. 그리고 한덕수를 만약에 대통령으로 만들었으면 무슨 일이 벌어졌겠습니까? 저는 반드시 제2차 계엄했다고 봅니다. 왜? 독재를 위해서 1차 계엄했는데 한덕수 다 만들면 다시 2차 계엄해서 독재 완성하고 내란범들 다 풀어주고 자기들만의 세상을 만들겠죠. 그 고속도로를 조희대 대법원장이 깔아줬다는 얘기입니다. 간신히 막았어요. 간신히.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책임을 안 지고 있습니까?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12상 비상계엄이 위헌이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나가서 12월 6일인가요? 그때도 그렇고 그 후에도 여러 차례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잘못된 비상계엄이었으면 헌재가 나중에 인정해 줬습니다.
남의 잘못을 비판하지 마시고 5월 1일 조희대 대법원장의 판결에 대해서 자기 성찰을 하시라는 주문입니다.
예, 주신 말씀 항상 헌법과 법률과 양심에 따른 판결을 할 수 있도록 저희 법관들 다 명심하겠습니다.
김호경 의원입니다. 양문석 의원님 질의하시는데 갑자기 공공장소에서 기차 안에서 구두를 신고 의자에 다리를 올리고 있는 모습이 왜 이렇게 떠오르는지 부부가 쌍으로 참 가관이 아닙니다. 이 두 사람에게는 나라와 국민이 있었는지, 얼마나 나라와 국민을 무시했으면 살면서 들어보지도 보지도 못한 일들이 이렇게 회개망측한 일들이 계속해서 까도 까도 양파처럼 계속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황성은 실장님 앞으로 나와 주시고요.
우리 유산청장님께 먼저 질의할게요. 국가 유물을 사적으로 사용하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거기는 저희들 법규와 그 다음에 내규에 의해서 벌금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예, 제가 이렇게 조사를 해보니까 담당자들도 다 연계성이 있더라고요. 국가유물보호법에 개방이 안 된다고 말을 했음에도 개방하라고 지시했다면 직권남용에 해당되고요. 순순히 열어줬으면 직무유기이고요. 국가행사로 빙자해서 개방 요구를 했다면 공무집행 방해가 됩니다. 국가유물 보물을 사적 사용으로 위해 대통령실에서 신실 개방을 요구한 것은 명백한 갑질, 직권남용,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에 해당합니다. 김건희 특검을 통해서 법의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지만 저는 장관님, 문체부 장관님, 이거는 외청과 함께 공조, 내부 감사 반드시 저는 실시돼야 된다고 봅니다.
네.
또한 이 부분에 있어서는 김건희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 담당자들에게도 저는 반드시 중징계 이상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방조죄 또한도 엄청난 크더라고요. 정범이 10년이 나왔다라면 방조죄를 한, 알면서 이거를 방조한 묵인한 행위라면은 3년에서 7년 네? 형을 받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장관님 또한 외청과 함께 대통령께서도 지시가 있었던 것처럼 외청과 함께 공조하셔서 이거는 철저한 수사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황성훈 실장님, 지금 계속 우리 의원님들이 얘기 나오고 있는데 국가 보물인지 몰랐습니까?
네.
국가 보물인지 몰랐습니까?
어떤 거 말씀입니까?
지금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는 방문했던 곳, 개방시켰던 곳, 국가 보물인지 몰랐습니까?
국가유산입니다. 예.
국가유산이 그러니까 국가 보물인지 몰랐습니까? 국가 보물 아닙니까?
국가유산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국가유산이 국가 보물입니다. 네. 그러면 사적 사용 가능합니까? 국가 보물 유산이? 국가유산이 사적 사용 가능합니까? 가능합니까?
사적으로 사용하였다면 예, 부적절한 것으로
네. 기록 같은 거 은폐하면 가능합니까?
기록관리도 뭐 적절하게 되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느 누구보다 공무원이십니다. 그렇죠? 문체부에서 오랜 기간 동안 근무하신 분입니다. 그럼 무엇을 어떻게 규정을 지켜야 되는지 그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시는 분이에요. 그렇죠?
네.
그런데 그 현장에 직접적인 관계자로 있었어요.
김건희 여사의 이른바 경복궁 어자 제왕놀이 고궁박물관 수장고 출입 등 국가유산 사유화 사건 모두 실장님이 문체비서관 재임 시절에 벌어진 일들 맞죠?
네.
맞죠?
네.
청와대 관저를 개방해서 혈세 8,600만 원 들여서 김건희 황제 관람 국악공연을 열었습니다. 실장님, 지난해 국감에서 끝까지 그 행사에 김건희가 오는 줄 몰랐고 안 온다고 했지만 혹시 몰라서 그 자리에 있었다라고 답변하셨어요.
네.
맞습니까?
예, 그 비슷하게 답변한 것으로.
혹시 몰라서 오실지 몰라서 그 자리에 배석했다. 그럼 경복궁 방문도 김건희라는 사람이 오는 줄 몰랐는데 혹시 몰라서 그 자리에 배석했습니까?
아닙니다. 그날은 행사 점검차 예, 부속실과 상의해서 예, 다 같이 가는 것으로 미리 예정된 일이었습니다.
저는 이거 분명히 우리 전 장관에게 지시를 했었는데 8,600만 원에 그 황제 관람 행사 비용을 썼는데 영부인이 오실지도 모른다. 혹시라는 말로 8,600만 원을 사용했는데 이거 환수시켰습니까? 장관님, 이거 환수된 예산입니까?
환수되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환수시키십시오. 이거는 환수를 받아야 되는 예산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경복궁 방문에서 그 고종주 당시 경복궁 관리소장도 함께 나와 계십니까? 지금 마이크 잡으세요. 경복궁을 지키고 관리해야 하는 책임자가 황성훈 실장이 연락하자마자 득달같이 문 열고 환대해준 거 맞죠?
예.
황성훈 실장한테 연락받고 문 열어준 거 맞죠?
아닙니다. 저는 경복궁에서는 유족본부에서 이렇게 연락을 받고 연락을 문을 연 겁니다.
여기서 이중하게 되면 위증죄로 처벌받는 거 알고 계시죠?
네, 예.
고종주 유산청장, 유산청 법무과장 나와서 답변하고 계시는데 누구의 지시를 받고 휴일에 경복궁을 열었다는 겁니까?
네.
유산청이었습니까?
그때 당시에 광화문 월대 행사 관련이었기 때문에요. 그 주관은 그 유족본부의 그 복원정비과에서 추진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행사 일환이었기 때문에 복원정비과하고 연락을 이렇게 통해서 당시에 또 청장님이 직접 또 이렇게 찾아오셨기 때문에요. 관련을 해서 이렇게 문을 연 겁니다.
청장님도 직접 오셔서 방문하라고 했죠.
네.
그래서 지시에 따라서 김건희 일행을 수행했죠. 함께.
네, 네, 예.
네, 과장님, 김건희 씨가 근정전에 들어가 어자에 앉는 모습 과장님도 보셨죠?
네, 예, 봤습니다.
네, 과장님도 보셨는데 과장님은 바로 옆이 아니라 먼 발치에서 봤습니다. 그렇죠?
네, 좀 떨어져서 봤습니다.
네. 네, 그런데 지금 국민의 알 권리를 통해서 국민이 지금 이 방송을 시청하고 있고 여기 나와 계시는 모든 분들 지금 과장이라는 분은 먼 발치에서도 어자에 앉는 모습을 봤다고 하는데 바로 사진에서 보여지는 측근에 서 있는 우리 황성훈 그 당시 문체비서관은 보지를 못했다고 합니다. 참 신기하죠? 어쩜 이렇게 이 국감장에서 말도 안 되는 위증을 하고 있을지 진짜 이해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황성훈 실장님. 그냥 봤다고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제 기억에 그렇게 못, 제 기억에 기반해서 정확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기억에서 나에게 이득이 되는 것만 기억하고 나에게 불이익이 되는 것은 기억하지 않는다. 참 좋은 성향 갖고 계십니다. 아니 어떻게 옆에 있으면서 안 봤다고 하십니까? 저렇게 손잡고 다니는 거, 슬리퍼 신고 우산까지 쓰고 다니는 거 다 보시면서 같이 다녔잖아요. 문체 비서관으로서 책임을 못 하셨네. 그거에 대해서도 징계를 받으셔야 되는데 어떻게 다시 또 문체부로 오셨는지 모르겠네요. 도저히 이해를 못 하겠고요. 구정주 과장님, 김건희 씨의 경복궁 침탈과 관련해서 당시 상황을 다시 한번 기억나는 대로 한번 말씀해 보세요.
네. 최초 지금 기록상으로 나왔듯이 1시 35분경에 경복궁 주차장 쪽에 있는 협생문이라고 있습니다. 그쪽으로 처음으로 이렇게 방문을 시작을 했고요. 거기에서 흥례문 쪽으로 지나서 근정문을 지나서 근정전을 도착을 합니다. 거기까지 과정은 주로 그 이배용 전 위원장님께서 같이 이렇게 손을 잡고 이렇게 전반적인 내용을 주로 설명을 했던 걸로 이제 기억이 되고요. 근정전 내부에서는 지금 의자에 올라간 부분은 제 기억으로는 올라갔었던 부분 분명히 있고요. 거기에서 한 10여 분 정도 그 내부에서 이렇게 관람하시고 흥례문 아니 경회루 쪽으로 가게 되는데요. 경회루 쪽에서 경회루 2층 루로 올라가서 그쪽에서 또 일부 그 사항들을 이렇게 점검을 하고 최종적으로 흥례문에서 아니 경회루에서 내려와서 흥복전으로 마지막 코스로 가게 됩니다. 흥복전에서 그 내부에 설치된 그 광화문 월대 그 행사 관련해 어떤 판넬이라든가 기본 자료를 가지고 당시에 청장님이신 최영철 청장님께서 그 관련된 내용을 설명을 하고 최종적으로 이렇게 빠져나가게 됩니다.
네, 국민적 의혹이 없도록 국가유산청과 함께 진상에 대해서 면밀하게 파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이게 장관님, 이게 우리 위원들이 이 부분에서 질문이 많고 한데 황성훈 기술실장은 뭐 전혀 그 UAE 국빈 방문 외 월대 요 외에는 아는 게 없는 거예요. 이건 제가 보기에 상식적으로 말이 안 돼요. 그 당시 문체비서관이 정영석 행정관은 그래도 꽤 얘기를 했어요, 그날 우리 국감 때. 근데 황성훈 실장은 정말 제가 보기에 문제가 있네요. 자기가 필요한 것만 기억을 하는 사람 같아요. 자, 그리고 우리 허민 청장님 있잖아요.
네네.
지금 이 고궁을 사적 유용하고 자기 집 드나들듯이 하고 자기 집처럼 했던 이 부분을 제대로 관리하는 데가 국가유산청 아닙니까?
네.
그럼 국민에게 사과 한마디 하셔야 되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걸 그냥 뭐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런 걸로 갈 게 아니고, 특검은 특검대로 하지만 국가유산청에서 TF 대책위원회도 꾸려서 여기에 대해서 철저하게 진상을 규명할 생각이 없으십니까? 한 말씀 해보시죠.
사안의 심각성으로 저희들도 지금 법무감사팀을 보강하고 있습니다. 보강하면서 이 특검과 별도로 지금 하고 있고요. 저희들이 좀 더 보강하면서 이를 더 적극적으로 지금 심각하게 그리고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에게 사과는 전혀 안 하시죠.
네, 아니, 정말 국민 누구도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사적 행위고 그리고 어느 누구도 해서는 안 될 그런 특혜 사유로 생각됩니다. 저희 국가유산을 사적 이용을 등으로 많은 국민들께 분노와 우려를 일으킴에 대해서 국가유산을 보존관리 책임하고 있는 책임자로서 대단히 송구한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이 일 교훈 삼아서 앞으로는 국가유산을 더욱더 철저히 관리하고 그리고 규정을 엄격하게 다시 만들고 공정하고 투명하게 절차에 소홀함이 없도록 많은 노력 기울이겠습니다. 다시 한번 사죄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허민 청장님 시절에 이런 건 아니에요. 전 청장이 그랬는데 이제 국가유산청의 역할과 기능 때문에 우리 허민 청장님께서 대신 사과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